안녕하세요. 한 주의 시작을 활짝 열어드립니다. 서울시 스타트업계 정보통 허브뉴스룸 플러스 아나운서 김지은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 키워드로 먼저 만나볼까요? 먼저 줌인 스타트업에서는 서울시 뷰티 기업의 일본 진출을 위한 서울경제진흥원과 이베이재팬의 업무 협약 소식, 서울시와 서울경제진흥원이 OGN과 만든 콘텐츠 소개해드립니다. 스타트업 게시판에서는요, 2023 서울 스타트업 인도 진출 프로그램과 서울창업허브에서 키친 인큐베이터 15기 푸드메이커를 찾고 있다는 소식, 상상비즈 아카데미의 웹툰 스토리 작가 과정 모집 공고까지 소개해드립니다. 그럼 썹 TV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허브뉴스룸 플러스 지금 바로 전해드릴게요. 서울경제진흥원이 일본 유통업체 이베이재팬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서울시의 뷰티 분야 중소기업 육성과 일본 온라인 판로 개척 지원을 위해서인데요. 미국, 중국과 함께 세계 3대 화장품 시장으로 꼽히는 일본에서는 K-팝, K-드라마 등의 영향으로 한국 화장품의 인기가 특히 높죠. 하지만 중소기업만의 힘으로 일본에 진출하기에는 어려움이 많다고 합니다. 서울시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이번 협약식을 추진했는데요. 서울경제진흥원에서는 일본의 대표 전자상거래 기업으로 꼽히는 이베이 재팬과의 협약에 따라 서울대 유망한 중소기업의 일본 시장 판로 개척을 지원합니다. 다양한 온 오프라인 판매 행사를 기획 운영할 예정이고요. 이베이 재팬 홈페이지에 서울시의 유망한 중소 뷰티 기업 상품을 한데 모은 서울기획관 페이지도 개설합니다. 전 세계 곳곳에 K-뷰티의 영향력이 나날이 커져가길 기대할게요. 서울시와 서울경제진흥원이 게임 전문 채널 OGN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는 보호자의 게임 인식 변화를 위해서인데요. 공동 협력해 우리 아이 게임 사용 설명서라는 콘텐츠를 제작했습니다. 서울경제진흥원은 게임 기업의 성장과 산업 활성화를 위해 앞장서 왔는데요. 게임 특화 incubating 기관인 서울게임 콘텐츠센터를 운영하는 것은 물론 게임 콘텐츠 제작과 마케팅 지원, e스포츠 활성화 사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게임 문화 조성을 위한 역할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이를 위해 우리 아이 게임 사용 설명서에서는 게임이 지닌 순기능을 알아보고 문화적 가치를 재조명합니다. 또한 게임을 통해 보호자와 자녀의 소통의 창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서울시와 서울경제진흥원이 게임 전문 채널 OGN과 공동 협력해 만든 우리 아이 게임 사용 설명서는 유튜브 OGN 채널에서 다시 보기로 시청 가능합니다. 서울경제진흥원이 서울시의 기술 기반 스타트업의 인도 시장 진출을 위해 발판을 놓습니다. 인도 공과대학 칸푸르 창업보육센터와 협력해 2023 서울 스타트업 인도 진출 프로그램에 참여할 스타트업을 공개 모집하는데요. 2021년부터 인도 시장의 가능성을 확인한 서울창업허브는 인도 전문 엑셀러레이터와 협력해왔습니다. 인도 칸푸르 공과대학교가 세계적으로 영향력 있는 IT 기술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는 만큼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최종 선정된 스타트업에게는 인도 칸푸르 공과대학교 현지 accelerating 프로그램, 사업화 자금 제공 등 민관학 협력의 모든 지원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2023 서울 스타트업 인도 진출 프로그램은 스타트업 플러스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 가능합니다. 네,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무엇이? 서울창업허브 공덕에 있는 키친 인큐베이터에서 성공적인 외식 창업을 돕기 위해 15기 푸드메이커를 모집합니다. 개별 주방 푸드메이커, 공유 주방 푸드메이커로 나누어 최대 33개 팀을 선발한다고 하는데요. 푸드메이커로 선발되면 임대료 없이 무상으로 제공받은 공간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최종 선정된 팀의 활동 기간은 8월 14일부터 12월 1일까지라고 하는데요. 자세한 사항은 서울창업허브 플랫폼 스타트업 플러스를 확인해 주시고요. 외식산업 생태계에서 고군분투하는 스타트업 만세! 여러분 힘내세요! 파이팅! 상상비즈 아카데미에서 무궁한 잠재력을 가진 웹툰 스토리 작가 과정 교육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상상비즈 아카데미는 서울시와 서울경제진흥원이 웹툰, 웹소설, 애니메이션 등 콘텐츠 분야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해 운영하는 교육기관인데요. 작품 데뷔, 취업, 글로벌 진출을 목표로 멘토링과 취업 상담, 코칭, 해외 교류 등의 프로그램을 지원합니다. 이번에 모집하는 웹툰 스토리 작가 과정은 만 39세 이하 청년이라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고요. 교육비는 무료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상상비즈 플랫폼을 참고해주세요. 허브뉴스룸 플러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썹TV 썹썹님들, 저는 다음 주에 더 알찬 소식 준비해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